오늘은 이튿날입니다.
김치를
저희 부부는 평소에 아침을 안 먹는데 저희 부모님이 아침을 드셔가지고 저희 부부가 왕만둣국 손수 요리해서
드렸습니다.
드렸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야, 이거 만두
맛있죠?
맛있다.
43.
내가 보내줄게.
아, 뭘 또 보내줘. 그냥 사 먹으면 되지.
이거 나 이 만두가 제일 좋더라고.
음,
어디에 샀어?
마트에서 샀지 뭐. 롯데마트인가? 하나마트에서 샀을걸 아마.
만두 이름 뭐야?
개성 왕만두.
아,
맛있게 드세요.
음.
이거 냉동실에 있던 거야?
네.
근데 금방 뚝딱 잘 끓였다.
시리야.
여보, 잘 잤나요?
어. 어. <laughs> 잘 잤어.
네. 일단 부모님 식사하시고 저희 밖에 나가겠습니다.
잘 먹네.
어머, 자기가 좋아하는 계란까지 넣어서 해줬네.
이거 맞아.
음,
잘. 뭐.
그래서 좋아?
음.
응?
뭐. 뭐.
저희는 부모님 모시고 커피 한 잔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.
엄마 줬는데?
귀여운 모자 쓰셨네요, 시아씨.
띠. 여보.
귀여운 모자 쓰셨네요.
베트남 샀어.
그랬군요. 자, 커피 한 잔 먹으러 갑시다잉.
에잉? 갑시다잉. 엄마 너무 좁는데? 왜 이거 예뻐서 또 예뻐야지.
응, 춥지?
아까 우리 집 비싸나. 내 거야. 획. <laughs> 없어?
어?
없어.
뭐가?
이거.
뭘?
에이, 봐봐. 이게.
부모님이랑 같이 당진 어시장 왔습니다.
석화하고 광어회 샀습니다. 여기는 가격이 이렇게 다 붙여져 있어요. 여기서 소분을 해놓으면은 그냥 골라서 먹으면 돼요.
소라 많이 작은 거. 소라 엄마.
가리비 뭐 사?
해삼 먹을래?
근데 어떻게?
개불해삼? 이런 거?
어떻게 만들어?
저번에 여기서 배달시켜 먹었어.
아, 그래?
어, 소라랑
배달도 돼?
감사합니다.
굴. 가격은 거의 비슷해 여기.
비슷한 것 같은데? 아까 전에 많이 했어.
뭐가? 진짜?
황태, 황태 먹고,
준비해서 밥 먹겠습니다. 어머니가 국 끓여주셨어요.
황태 먹고.
굴도 이렇게 세팅했습니다. 마늘, 고추, 초장, 레몬즙
담백하고 맛있어.
이렇게 세팅하고 어머니가 끓여주신 국이랑 같이 먹겠습니다. 아내는 생굴을 못 먹어서 에어프라이어에 조금 구웠어요. 먹자.
자기 국물
잘 먹겠습니다.
더 주고 너무
정말 맛있어. 맛있어, 엄마.
맛있어?
맛있어요.
몸에 좋은 걸 잘 먹네 우리 시아가. 응? 몸에 좋은 거 잘 먹어.
맛있죠?
달아서 맛있다.
맛있죠?
진짜 맛있는데?
맛있죠?
응. 우와. 맛있는데?
고추 매워요, 엄마?
고추?
네.
안 매워.
아니, 안 매워. 괜찮아. 이게 단백질 생선이 생선.
네.
명태. 잘 먹어, 그치? 우리가 잘 먹을 거라고 했잖아. 되게 다네. 달고 맛있네.
겨울 내내 굴만 먹을 것 같은데.
굴 좋아, 굴이.
응. 좋아해 엄청.
굴이 좋아.
베트남에서도 많이 먹더라고, 굴을. 구워가지고 먹더라고.
맛있네.
되게 쫄깃쫄깃하다.
맛있지?
이거 맛있다. 회가, 응? 쫄깃쫄깃하다.
구독자 형님 누님들도 한입 하십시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맛있어. 너무 맛있었습니다.
다음에 또 오세요.
네.
다음에 더 많이 살게요. 아내는 밥 먹다가 체해가지고 지금 집에 있고 <laughs> 제가 부모님 이제 버스 정류장 모셔다 드리고 이제 빠이빠이 합니다.
안녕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십시오.
잘 있어.
네. 다음에 만나요. 네.
야, 그거 어떡하냐?
안녕히 가세요. 빠이빠이. 안녕히 가세요. 자, 이렇게 부모님 가시는 거 잘 보고 저도 집으로 돌아갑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고맙당.